지금 저 상대는 physique 일단 나보다 더 세 보이니까 일단은 스탠딩 상황에서 힘싸움을 좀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가드로 만약에 내려가면은 여기서 이제 저번에 배웠던 De La Riva 가드 한번 이용해 볼 거야. 체력을 뺀 다음에 한 3분 정도 보내고 나머지 2분 남았을 때는 이제 내가 최대한 힘을 끌어내서 쓰는 거지. 그 다음에 상대방 뒤집고 그 다음에 넘겨버리는 거야.
Knee on belly에서 반대쪽 팔을 잡으면서 armbar. 아, 너무 빨리 들어갔어. 자, 일단은 이분은 힘이 좋고 가드를 잘하니까 내가 먼저 내려가서 가드를 내가 먼저 잡을 거야. 힘의 30%만 써야겠다. 아, 150% 쓴 것 같아. 너무 힘들다.
어? 화이트? 이 친구가 하자네. 좋아. 다른 사람보다 쉬우니까 이 사람 하면서 쉬어가면서 가자. 나 패스할 건데 어떻게 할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리 갈까? 이리 갈 건데? 아니 저리 갈 거야. 그래. 패스했지. 탈출해봐. 자, 못하겠지? 아, 이번에는 패스할 거야. 오케이, 됐어. 이제 submission 잡으면 끝? 아, 풀렸어. 어떡해. 어떡해. 탈출해, 탈출. 탈출. 안 되는데?
아, 회사 끝나고 와서 힘들어 뒤지겠는데 스파링을 해야 되네 또. 근데 다 흰띠들밖에 없고 그냥 몸이나 풀다 가야지. 아, 근데 요새 흰띠들이 왜 이렇게 잘하냐. 나는 늙어가고 애들은 팔이 빠르다는 애들은 빨리빨리 올라오고 이게 점점 나이를 먹어가는가 보다. 아, 내가 준비했던 기술도 잘 안 되고 손목은 너무 아프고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을까? 뭐 어차피 여기서 애들 이기고 잘해봤자 뭔 소용이 있겠어. 그냥 여기서 좀 계속 내가 준비하는 거 연습해서 나중에 실전이나 대회에서 써먹을 수 있을 만큼 연습하는 게 더 낫지. 아, 오늘도 스파링 잘했다.
이렇게 미끼를 던져볼까? 역시 미끼에 걸려들었어. 아, 이거 저번에 알려준 건데, 아, 이거 연습이 안 돼 있네. 이따 끝나고 알려줘야겠구만. 여기서 빈틈을 좀 줘볼까? 과연 빈틈을 캐치할 수 있을까? 오, 이건 연습이 좀 돼 있네.
아, 오늘은 누구랑 쳤지? 누가 날 이길 수 있을까? 어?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여기서 뭘 하지? 관장님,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나요? 나 오늘 좀 잘 되는데? 내가 봐줬다.